네, 안녕하십니까. 대장주식입니다. 자, 이제 점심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내가 오늘 사실 점심때 영상을 안 찍고 안 올리려고 그랬어요. 뭐 저녁에 한 3시쯤 돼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그래요. 이게 3시 돼서 사실 찍는다고 의미가 있나? 그리고 좀 열받는 뉴스들이 좀 몇 개가 떴어요. 그래가지고 민주당 금투세, 이게 그 누구냐, 이번에 민주당의 진성준 의원이다. 진성준 이 사람은 쳐도 나올 거예요. 진성준 의원 금투세 유예 안 된다. 종부세도 더 논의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욕이 절로 나오는 이 사람이 연임 당대표 연임을 해서 유예를 선사한 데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11일 날 말했다. 전 의장은 유예쯤 하시는 걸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유예해야 하는 것 아니냐, 또는 손을 봐야 하는 거 아니냐 이해가 있지만은 정식적으로 제기되지 않았다. 논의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지만은 취임하면 논의가 불가피하겠구나라고 덧붙였다. 재임하는 동안에 적어도 정책위원회 검토해보자는 지시가 없으셨다. 당선되시면 하실 말씀이 있으시니 당내 논의를 해보자 하시는 나는 그때도 안 된다고 이야기할 생각. 자, 그러니까 민주당은요 지금 금투세는 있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국회 제1당이 민주당이에요. 민주당은요, 뭐 어찌되었던 뭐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자기 욕먹으니까 사실 당대표 할 때는 금투세 무조건 해야 된다, 부자 부세다라고 했는데 어제 영상 봤었죠. 어제 약간 선회를 하면서 유예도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재명 대표가.
주식시장에 누가 희망을 갖고 투자하겠어요?
그랬는데 사실은 이 사람도 금투세에 관심이 없고 주식시장이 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주식시장이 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고요. 이재명 당대표 주식시장이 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사람들이 주식시장이 왜 떨어지길 바라는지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이야기 강의 들어갑니다. 자, 민주당의 최대 업적이라고 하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없어요. 별거 없어. 진짜 없어. 민주당이 뭘 잘했는지부터 해야 돼. 아, 국민의힘도 잘한 거 없어요. 똑같은데 민주당이 집권한 시절의 업적. 자, 문재인 대통령 업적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업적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업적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떠오르는 게 없다. 그렇죠. 예, 이게 방송사고가 아니라 진짜 떠오르는 게 없어서 그래. 뭐 있나요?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없어 보여요. 그래. 아, 남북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 그 다음에 미국을 그러니까 미국 북한의 정상회담을 이끌었다. 세계 평화의 조성을 했다. 이 정도는 뭐 인정해주자. 억까하지 말자. 이러한 대북 관계와 있어서 매우 많이, 매우 많이 이끌어줬어요.
그런데 사실 이 결과물이 좀 그렇죠. 뭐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로 뭐 통신소 폭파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사실 오히려 중국한테는 되게 호구 취급 당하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북한의 정상회담을 이끌어가면서 평화 모두에 협조를 했다. 여기에다가 제일 큰 거 코스피 3000 최초 달성을 했어요. 이거 업적이에요. 이거 업적이잖아. 아, 업적입니다 이거. 아무리 코로나 뭐 삼성전자 저가 부동산 제재해서 중국인들한테 부동산 다 넘기고 한국인 자금은 전부 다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주가가 올라간 거지만은 그래도 3000을 달성한 건 대단한 거야. 어쨌든 달성했잖아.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은 이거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문재인 대통령 때 살기가 좋았기 때문에 코스피 3000이 달성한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 어찌되었던 업적이란 말이야. 업적 몇 개 안 되잖아요. 업적이, 대통령 업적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키고 싶어하고, 지금 우리는 주가를 올리는데 견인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마누라가 주가 조작 작전 세력에 가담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를 강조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만약에 금투세가 들어가잖아요. 금투세가 들어가면요 그냥 주가 날아가요. 이거는 불보듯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투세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은 프레임을 씌우겠지. 주가가 떨어지는 건 금투세 때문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자꾸 북한 자극해가지고 북한 어쩌고 저쩌고 이러쿵 저러쿵 해가지고 그래서 빠지는 거다 라고 이야기가 들어가는 거야. 북한이 지금까지 미사일 쐈다고 해서 국제정세가 불안하다고 해서 우리 주가가 떨어진 적이 있습니까? 북한 미사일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 빅텍이 올랐으면 올랐지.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핑계예요. 핑계. 왜? 어떻게든 윤석열을 까내리고 다음 대통령은 먹어야 되겠으니까. 제1야당은 우리가 먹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 핑계를 대는 거예요. 핑계를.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뭐다? 정권을 다시 먹기 위해서는 금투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필요하다는 거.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니까 뭐 어떻게든 포장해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면서 때마침 윤석열 대통령 영부인이라고 해야 되나? 뭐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 가담해가지고 뭐 특검을 한 해 만에 계속 이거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금투세로 빠지면은 김건희 탓이다가 하기가 너무 쉬운 거지. 작전 세력 때문이라고 어제 이야기하잖아. 이재명 대표가 작전 세력들이 그 하니까 주식 투자하고 싶겠냐고. 그리고 나서 주식이 떨어지면은 윤 대통령 탓하는 것도 좋은데 이 사람들이 코인으로 많이 넘어간단 말이에요, 요즘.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문재인 대통령 때 코인 사기가 시작되기 시작했고요. 코인 거래소 MZ 조폭들 코인으로 많이 이것저것 사고치기 시작했고, 당시에 코인으로 굉장히 많이 그거 이야기 많이 들었었던 김남국 의원님 최근에 복권되셨죠. 민주당으로. 왜 그랬겠어요? 예. 코인 때문이에요. 코인. 여기에다가 뭐 아니면 말고요. 왜 발끈하세요? 아니면 아니다라고 하지. 민주당이 제일 잘하는 거잖아. 아니면 말고. 이걸로 김의겸 의원 안 떴냐? 그러니까. 코인! 이것 때문이죠. 이게 좀 많이 큽니다. 그래가지고 코인으로 넘어가는 거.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 뭐 어찌되었던 그래가지고 민주당은 금투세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좋은 입장이야. 그러니까 반대를 안 하지 이 새끼들이. 아무도 우리 안 도와줘요. 그러니까. 금투세 있다고 하면은 그냥 서민 등골 빼먹어가지고 서민들 손절하게 만들고 금양 같은 거 계속 찍어 누르고 이게 떨어지는 게 사실 우리 때문이 아니라 대통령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제일 많은 개미들이 많이 올라탔잖아. 특히 솔직히 나는 윤석열 대통령 바뀌고 나서 시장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왜? 기술주로 이렇게 시장 주도를 섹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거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작년에는 2차전지 중심으로 에코프로부터 해서 끌어올렸고, 그리고 2차전지 조금 빠지니까 반도체 해가지고 올라가잖아. 처음이에요. 이때는 바이오 거품이었잖아. 바이오 버블. 삼성전자도 빠졌어도 바이오 버블로 올라간 거잖아요. 이때는 진원생명과학 2,000원 하던 게 3만원씩 가면서 몇천 프로 가면서 올라가서 거품 꺼진 거잖아. 이 꺼진 거품을 살린 게 기술주란 말이야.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술주들 중심으로 올라가면 안 되니까 value up 해야 되는데 value up 못하게 하려고 기술주 까내리고 한국 기술 까내리고 자꾸 밑으로 찍어 누르면서 나라가 불안정해서 북한이 뭘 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하고 금투세 그냥 매기고 이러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지켜볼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은요, 금양을요 손절하면 안 돼요. 손절하는 거 안 좋아요. 손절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또 물량 확보해가지고 찍어 누른다니까? 찍어 누르고 나서 하는 말, 대통령 때문이다. 금투세 영향이 아니라 대통령 뿐이면 금투세 되기 전부터 찍어 눌려왔는데 뭔 소리냐. 이런 이야기 한다니까. 얘네들이 못 찍어 누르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금투세에 대해서 시위를 하고 뭘 하거나 합시다. 우리가 손절하지 말고요. 그리고 매수해야 될 때입니다. 매수해야 돼요, 금양. 지금 금양을 매수를 해야 되는 때라고요. 떨어질수록. 이럴 때일수록 사야 된다고. 물론 알아. 돈 얼마 없는 거 알아. 그래서 이건 내가 벌어준다잖아. 그냥 여기로 연락만 줘요. 여기로 금양 아니면은 애국이라고 문자 줘. 그러면 내가 오늘 아침 또 보내줬어. 시초가 매매 단기 스윙.
나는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금양 쌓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계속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니 진짜, 아 봐봐요. 이거 오늘 거예요. 오늘 거. 자, 봐봐. 7월 12일 금요일 시초가 매매 포커스 HNS 압타바이오 제주맥주 이거 다 한번 쳐봐봐. 제주맥주 VI 파셔도 된다. 나머지도 2, 3% 익절 구간. 아니 진짜 오늘 올라갔었어. 제주맥주. 봐봐. 위로 촥 하고 올라가서 VI 한번 찍고 나왔잖아. 14%. 여기에다가 압타바이. 이거는 그냥 본전에서 조금 올라갔었어. 봐봐, 올라갔죠. 봐봐. 마이너스 2% 시작해서 1.4%까지 한번 올라갔잖아. 여기에다가 또 뭐 있냐? 아까 포커스. 자, 이것도 봐봐. 이거 지금 또 올라가고 있잖아. 봐봐. 마이너스 0.3% 시작해가지고 지금 현재가 3,400원 3.3%. 종가 3.3%. 여기에다가 고가는 4.5%. 그러니까 다 위에서 정리를 하는 걸로 드렸다니까. 이걸로 수익이란 걸 쌓아가자고. 그렇게 해서 뭐 한다고? 금양 사 모으자고. 금양 사 모아. 이 돈으로 우리는 금양을 사는 거라고요. 이걸로. 나는 여러분들께 금양을 최대한 많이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 한번 같이 해봅시다. 이거. 자, 이거 그냥 010-6745-7775로 금양 애국이라고 문자 주시고 금양 안 털리면서 사모으면서 일단 금양 주가부터 지킵시다. 금투세 우리들이 똘똘 뭉쳐서 그거 한번 하면 됩니다. 제 구독자 많은 거 보이시죠? 6,000명 넘어요. 금양 하나만 찍는데 일단 한 2만 명, 3만 명만 좀 만들어주세요. 다들 영상 보시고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공유도 한 번씩 해주세요. 아이, 넌 이런 거 보냐라고 해도 이렇게 미친놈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죠. 금양에. 영상으로 금양만 찍는 새끼도 있다. 이 새끼가 병신이 아닌 이상 이 새끼 지금까지 봐봐라. 수익 이렇게 많이 내는 새끼가 병신 아니고 금양을 계속 사라고 한다 라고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 설득 안 되면 문자 보내라고 하세요. 내가 이 새끼 설득 안 된다고 설득해달라 하면 내가 전화 한번 해줄게. 자, 금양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금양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우리 금양 우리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금양 한번 지키러 가봅시다. 그러면은 이거 오늘 아침에 시초가 매매 문자 내가 보내줬다고 하잖아요. 이거 보면은 8시 52분이잖아요. 이거 내가 수익 얼마나 더 나오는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따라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신청부터 해줘. 010-6745-7775로 금양 애국이라고. 우리 금양 한번 지켜봅시다. 오늘 좀 빠지는 건 뭐 어쩔 수 없죠. 시장이 빠지는데 아침부터 이야기했잖아. 하지만은 우리가 여기서 꺾이면 안 된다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한 거니까 다들 한번 뭉쳐서 한번 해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수익 얼마나 나오고 우리 어떻게 뭉칠 수 있는지, 텔레그램 채널 어떻게 내가 뭉쳐가지고 우리 다들 집단행동 할 수 있는지 이거 한번 보러 갑시다. 예, 보러 갑시다. 그러면 예, 보러 가요.
제가 이거 수익률이 진짜 이거 두 달에 1,000만 원치씩 종목을 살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데 수익률이 나나 안 나나 이게 그 어려운 건데 그 수익률이 어떻게 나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제가 석탄일 전날에 5월 14일입니다. 5월 14일 날 시초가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시초가 그 다음에 단기 수익도 보내드리는데 시초가로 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전 8시 47분에 제가 시초가로 사라고 대한전선, HDC랩스, 이오플로우 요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랬는데 자, 한번 봐보세요. 요 세 종목 다 어떻게 흘러갔는지. 자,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은 대한전선 당일이죠. 14일 당일날 살짝 시초가에서 꺾였다가 다시 그대로 위로 올라왔죠. 예, 수익 구간 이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아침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HDC랩스 시초가 5월 14일 날 들어갔죠. 14일 날 20% 이상 쫙 하고 올라와줘가지고 가볍게 정리했습니다. 너무 크게 급락하길래. 예, 완벽하게 먹었죠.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보여드릴게요. 이오플로우 이게 작아 보이죠? 근데 상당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14일날 당일날 2%에서 시작해서 28%까지 올라왔는데 종가 21%라서 홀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상한가 달성해가지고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오플로우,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14일을 놓치면 그냥 말짱 꽝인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제가 석탄일 그 다음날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석탄일 다음날 못 사신 분들 있으니까 그 다음날 제가 그대로 SK 이터닉스, 포바이오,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한 번 더 갔어. 이오플로우 보유 중이고 심지어 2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 중인데도 못 산 사람들은 사라라고 했어요. 못 산 사람들 매수를 보냈어요. 이런 정신 나간 사람 보셨어요? 확신이 있으니까, 세게 가는 확신이 있으니까 더 사라라고, 추가적으로 사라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들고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지켜보면 되고. 그랬는데 요것도 역시나 뭐 보시면은 SK 이터닉스 쫙 하고 한번 갔죠. 그래가지고 7%에서 8% 이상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포바이오는 조금 답답했어요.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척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밑으로 빠지길래 얘는 안 간다, 손절 요렇게 했고, 이오플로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한가 달성해서 수익 정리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틀 동안에, 그러니까 석탄일 14일, 그 다음에 석탄일 지나고 16일 동안에 이오플로우 거의 55% 정도, 그 다음에 HDC랩스 20 한 3% 정도, 여기에다가 뭐 대한전선 지금 한 3% 정도, 여기에다가 또 뭐 있냐, SK 이터닉스 8% 정도. 이것만 해도 거의 90% 정도에 가까운 수익률에 육박하도록 제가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제가 1000만 원 못 만들 것 같으세요? 두 달 만에 수익을 저런 식으로 내는데. 여러분들 심지어 사실 수 있도록 내가 장 전에도 안내를 해드리고 장 중에 안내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국밥 한 그릇 타고 와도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야. 그러다가 쭉 다다음 날이나 다음날 올라가면은 또 정리하라 할 때 정리하면 돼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우리 종목들 사 모으고 우리 종목들 주가 공매도 세력들이 찍어 누르고 공매도 세력들이 마구마구 흔들고 안티를 하더라도 우리가 꾸준히 살 수 있다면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거든요. 중간중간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조정받는 건 역시도 최소 값으로 할 수 있단 말이야. 우리의 패시브 비중이 늘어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을 사 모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주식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단기 스윙을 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별 다른 의도 이런 것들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종목들 사서 결국은 우리 종목 쫙 하고 올라갈 거잖아. 내가 말했잖아. 그 가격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때 어차피 두 달에 한 번씩 사서 수익금으로 또 수익을 내고, 그러면은 내가 못해도 서울의 아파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주택 한 채는 충분히 주식으로 살 수 있다고. 얼마로 시작해서? 단돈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내가 돈 안 받는다 그랬죠. 그때 돼서 돈 진짜 좀 많이 벌고 금투세 낼 정도로 뭐 거의 1억 2억 이렇게 버시잖아요. 1억 2억이 뭐냐, 집 사는데 한 4억 5억 이렇게 벌잖아. 그러면 내가 그때 유튜브 슈퍼챗 열 테니까 그때 나 깎아 사 먹으라고 그냥 용돈이나 좀 챙겨 주십시오. 그때. 그때 용돈이나 챙겨 주시고, 지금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돈 벌 생각만 합시다. 자, 요거 위에 번호 있죠? 010-6745-7775로 우리 종목 이름 보내주십시오. 아니면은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지금 공매도 세력들, 그 다음에 우리를 마구마구 흔드는 세력들 전부 다 중국인들이에요. 거의 대부분 중국인들이에요. 저 중국인들이 우리 주가 유린하도록 냅둘 수 없습니다. 저기 서울에 있는 독립문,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거 아닙니다. 저 중국 뗏놈 짱깨 새끼들로부터 독립하겠다는 독립의 의지를 가진 독립문입니다. 사실상 우리나라를 더 괴롭혀왔던 건 중국이고 지금까지도 중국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개새끼들이. 저들로부터 우리 주가 지키는 거, 이거 애국입니다. 애국자 여러분, 저와 함께 합시다. 단돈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드는 거, 이거 아까 수익률 보셨죠? 솔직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 물론 덩어리가 되면 돈이 막 한 계좌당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그러면 힘들겠죠. 근데 여러분들 100만 원 정도는 내가 가볍게 1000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두 달 하면은 이것도 수익도 연속성으로 계속 보여드리는 거잖아.
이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쫄지 말고 함께 합시다. 매일 아침 누구보다 먼저 준비하는 이런 사람이 틀린 말 하겠습니까? 함께 합시다 여러분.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우리 주가 함께 지킵시다. 애국자 여러분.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그냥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이제 뭉쳐야 됩니다. 이제 국가도 더 이상 공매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알게 됐죠. 그 다음에 기관, 외인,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든 우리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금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뭉쳐서 대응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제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님께서 텔레그램 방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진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텔레그램 방은요, 11월 19일 일요일 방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지금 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금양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여기서 모읍시다. 뭐 어느 선 밑으로 빠지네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털리지 맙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금양 대외비 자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미 기간은요, 1월 말 금양 가격, 4월 말 금양 가격, 7월 말 금양 가격이 확정되어 있어요. 지네들끼리 대외비 자료로 그냥 돌려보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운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AI를 개발해서 금양 주포 세력의 매매 패턴 제가 읽어놨다고 했죠. 이미 최신화 시켜놨습니다. 요거까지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주주님들, 제 정보력이 의심되신다 혹은 제 진심이 의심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일단 제 진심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금양 주주님들 더 이상 안 흔들리고 안 털리시고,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랫자리에서 평단을 맞춰서 안티들에게 휘둘리고 사야 될 때 못 사는 분들 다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구독자 늘리고 싶어서 영상 초반부터 구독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제 진심은 아마 의심하실 분이 없으실 것 같지만은 중요한 건 제 정보력이죠. 제 정보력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 정보원들은 이렇습니다. 제 정보원들은 기본적으로 세력분들이 있으세요. 실제 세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분들인데 이 세력 바닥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다리 건너면 다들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누가 어떤 종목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평균 단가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얼추 한 다리 건너서 다 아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요 정보력입니다. 금양 주포 세력도 두 다리 정도 건너면 알 수가 있고 평단 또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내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이분들이 상당히 많은 저에게 정보를 가져다 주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이 가끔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전현직 국회의원의 비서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정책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2월 20일 날 금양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저와 함께하는 함께 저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께 자, 제가 장전에 2월 20일 장전에 2차전지 관련주다 매집봉 14일 날 떴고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씹어 먹을 거다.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반년 뒤에 이거 진짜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들 정도다라고 문자를 다들 보내드렸어요. 에코프로는 1000% 이상, 금양은 400% 이상 나갈 거다. 따뜻하게 먹고 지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꼭대기에 판매를 했다고 했습니다. 7월 26일 날 그 10시쯤에 오, 이게 저는 7월 말 가격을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그때 알고 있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7월 말 가격보다 높게 뜨다 보니까 그냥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뭐 제가 그냥 러프하게 110, 1119%라고 문자상으로 적었는데 실제로는 1150% 정도 수익이 났고요. 금양 480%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경이적이었죠. 자, 이날은 저 역시도 그냥 3페인 터트리고 그냥 퇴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다시 우려 먹는 이유 뭘까요? 예, 저 금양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달라, 텔레그램 초대해드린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겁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우리 이제 함께 합시다. 주주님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우측 상단에 문자 있죠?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예, 저 구독자인 거 확인하자 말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료들 바로 다운 받으실 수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런데 사실 영상 하단에 그냥 네가 링크만 올려놓으면은 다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금양이라고, 자, 우리 다들 뭉치려면요, 일단 구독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유튜브에 금양이라고 치면 저 대장 주식이 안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 이제는 뜰 수 있도록 저 구독자 많이 늘려주시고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은 유튜브가 금양이라고 검색하면 이제 대장 주식이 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자, 지금은 한 1,500분이 안 되는 분들이 저 대장 주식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은 적어요. 아마 텔레그램 또 들어오실 분들 지금 당장은 솔직히 한 300분에서 400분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부풀어지면서 금양 주주님들이 뭉쳐서 이게 1,000분이 되시고 2,000분이 되시고 10,000명이 되고 뭐 꿈 같은 이야기지만은 10만 명이 된다면요. 제가 10만 유튜버가 되고 제 구독자가 10만 명이 되고 금양 구독자, 금양 주주님들이 10만 명이 모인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기관, 그 어떤 외국인, 정부 역시도 우리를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우리 개미들이 이 금양을요, 너희들 미쳤어? 어디 이걸 떨어뜨려, 이 좋은 주식을 하면서 확실하게 세력과 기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 더 이상 이 기관들, 세력들, 국가에 휘둘리지 말고요. 공매도 세력들 한번 박살내보고 나라에게 우리 신경 써달라고 외쳐보고 기관들에게 장난질 못하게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자, 진짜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맙시다, 우리. 예, 다들 함께 갑시다. 자, 문자 기다릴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확인해 주시면요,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우리 금양주주를 무시 못하게 뭉쳐봅시다. 똘똘 뭉쳐봅시다. 문자 기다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